이번 경기는 카탈로니아 바르셀로나에 있는 캄프누에서 펼쳐집니다. 스페인 축구의 역사와 함께한 멋진 경기장이죠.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슛! 골키퍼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에 역습.
헤더!
하!
이 슈팅은 아깝네요. 전방으로 길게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루카쿠, 오바메양 찔러줍니다. 루카쿠 역슈팅! 튕겨냈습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티아고, 들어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열렸어요. 헤더! 골 들어갔습니다. 차분하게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몸을 날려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바르셀로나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슈팅! 오, 막았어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슈팅! 조금은 정직한 슈팅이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끊었습니다. 와! 코너킥입니다. 짧게 줍니다. 루카쿠 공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왼쪽 봤어요. 오바메양. 바란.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으로. 티아고. 마커스 래시포드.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라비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찬스. 자, 낮게 깔리는 공. 슛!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루카쿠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바르셀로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바르셀로나로선 2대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스루 패스. 토비 패스 인터셉트.
티아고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토비 패스 가로챕니다. 무티뉴, 무티뉴 길게 보냅니다. 루카쿠 끼워서 주는데요.
오!
슛! 멋진 선방! 알랑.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후반전 45분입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바르셀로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무티뉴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델리알리 줄 곳을 찾습니다. 알랑 어디로 보낼까요? 티아고. 자, 치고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이제 세 골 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루카쿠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바르셀로나 점수를 석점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데리흐트, 데리흐트 한 번에 롱 패스. 바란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라비오 전방으로 길게 패스. 루카쿠.
중원을 제압하고 있다는 건 꽤 크죠.
볼이 흘러나왔어요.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공간으로 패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토비 공 가로채기. 스루 패스합니다. 루카쿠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바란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선수를 바꿔줍니다. 앞으로 2점 남았습니다. 티아고, 티아고 길게 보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토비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바르셀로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델리알리 갑니다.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하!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이야, 이건 아쉬운데요.
전방으로 길게 줄 곳을 찾습니다. 모라타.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티아고, 필리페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바카요코, 델리알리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골킥 선언됐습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제쳤습니다. 슈팅!
아!
와! 바란 끊어냅니다. 모라타. 좋은 압박입니다. 모라타 열렸어요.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한 점 따라갈 수 있을까요? 슛! 정교한 드리블. 좋은 찬스. 자, 역습인데요. 치고 나갑니다. 알랑. 가브리엘 제수스. 모라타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바카요코. 티아고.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깝게 패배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페머스로서는